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 주의 사자가 현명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태어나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그 예언의 성취입니다. 예언의. 처녀의 몸에서 나으리라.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의 말씀, 베들레헴에 태어날 거에 다 예언된 말씀이에요. 근데 이 예언된 말씀이 이루어질 때 쓰임받는 사람이 있고 쓰임받는 환경이 있고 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직접 일하실 때가 있어요. 광야 사십 년 동안 만나를 그냥 내리셨어요. 이렇게. 근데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가서 농사를 짓고 났더니 만나가 끊어졌어요. 그럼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나? 아니요. 직접적인 도우심은 만나를 내리시는 거고, 간접적인 도우심은 씨를 던지면 싹이 나게 하고 열매를 맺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아무것도 일할 수 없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는 직접 도우세요. 직접 이렇게만. 그러나 일할 수 있는 환경과 건강이 있으면 일을 하셔야 주십니다. 일하지 않으면 굶습니다. 하나님은 직접적으로 일할 수도 있고 간접적으로 일할 수도 있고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는 인생 두 종류가 있어요. 첫째는 의의 병기, 의의 병기. 하나님 거룩한 역사를 이루어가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의의 병기가 있고, 하나님 역사의 방해꾼으로 쓰임받는 불의의 병기가 있어요. 바로왕, 가룟유다, 막 이런 게. 우리는 의의 병기가 되십니다.
이십육 년 새해를 살아갈 때 하나님 의의 병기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그 쓰임받은 도구가 요셉과 마리아예요. 하늘에 떨어지면 그건 꾸며낸 이야기 될 수 있고 역사에 들어오셔야 되는데, 이 땅에 오셔서 태어나고 살으셔야 되는데 누군가의 몸을 빌려야 되잖아요. 누군가의 몸을. 그래서 쓰임받는다고 하는 것은 선택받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 많은 삶 가운데 다윗이 자손 요셉을 선택하고 마리아를 선택했어요. 어, 이제 새해를 시작하고 각 부서들을 임명했어요. 부서, 부장, 총무 임명하고 구역장 강사를 임명했어요. 여러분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세웠을까요? 그냥 막 둥깜땡깜 그러지 않지요. 기도하고, 아, 이분이면 감당할 수 있겠지, 잘할 수 있겠지. 선택받음에 감사하셔야 됩니다. 바울은 그렇게 말했어요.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셨으니 너무 감사하다. 나는 본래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쟁이를 잡아 죽이는 그 일을 했는데 어떻게 나를 충성되이 여겨서 야, 사도의 직분을 줬는가 감격했어요. 여러분 직분을 받을 때 왜 나야? 왜 나야? 그러지 말아요. 이거는 복을 받는 통로입니다. 복을 받는 통로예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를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목사로 세우셨으니까 제가 설교하지. 제가 앉았다 나와보세요. 너 누군데 설교하냐고 그러지요. 그러니까 아, 오늘 마리아와 요셉을 보면서 그 많은 남자, 그 많은 여자 가운데 선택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게. 근데 하나님 선택은 틀림없으시네요. 하나님 선택은 틀림없어요. 아, 감당할 만하니까, 순종할 만하니까 세웠는데 그렇게 가네요. 자, 읽어보면 일 절 말씀, 십팔 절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빨간 줄 마리아, 그 많은 여인 가운데 마리아라는 여인을 선택했어요. 자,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어, 약혼, 이스라엘은 지금은 우린 약혼을 별로 안 하잖아요. 예전에는 저도 약혼을 했어요. 약혼하고 일정 시간이 흘러간 다음에 결혼식을 했습니다. 약혼은 함께 잠을 자진 않지만, 함께 살진 않지만 결혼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약혼하고 남편이 죽으면 과부가 되는 거예요. 과부가 되는 거예요. 약혼했는데 간음을 해요. 돌에 맞아 죽습니다. 이건 되게 중요한 의미인 거예요. 약혼하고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빨간 줄, 성령으로 잉태했답니다. 성령으로. 성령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잉태케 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맞는 거예요. 여러분, 남녀가 결혼했다고 다 애가 생기나요? 요즘은 불임이 많아요. 불임이 많아서 막 병원 가서 막 어떻게 애가 생길까? 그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잉태는 하나님의 태문을 열으셔야 됩니다. 라헬과 레아를 보셨어요? 야곱의 그 아내들. 라헬을 사랑했지요. 야곱은 라헬을 엄청 사랑했습니다. 칠 년을 수일같이 보냈어요. 너무 라헬을 사랑해서. 근데 레아를 이제, 아니 첫날 밤 자고 나니까 레아가 옆에 있네요. 그러니까 삼촌 라반이 야곱이 라헬을 칠 년을 일했는데 아니 첫날 밤을 자고 났더니 레아가 옆에 있는 거예요. 그럼 뭐라고 그러지요? 우리 동네는 언니가 먼저 시집 가는 거야. 동생이 먼저 가는 거 아니야. 그게 또 칠 년을 일했어요. 근데 여전히 야곱은 라헬을 사랑합니다. 레아가 아내가 되지만, 그러니까 하나님이 태문을 열어서 레아에게 아들을 쑥쑥 낳게 해요. 그러니까 라헬이 막 애 낳게 하라고 죽어버리겠다고. 성질도 참 그렇지요. 얼굴 이쁜 게 다가 아니요. 성격이 좋아야지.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태문을 열 때까지 이렇게. 오늘 마리아가 잉태된 것은 성령으로 잉태된 것입니다. 읽어봐요. 십구 절이죠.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빨간 줄, 의로운 사람이라. 여기서 의롭다는 얘기는 도덕적으로 흠이 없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의롭다 안 받습니다. 우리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고 허물투성이고, 근데 그 모든 죄를 대신 지고 죽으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나더러 의롭다고 그래요. 의의 흉배를 붙여야 됩니다. 하나님 전신갑주를 때 머리에 구원의 투구를 뒤집어 쓰고 의의 흉배를 붙여야 돼. 마귀는 자꾸 김 목사 너 어제 싸웠잖아. 너 어제 막 못된 일 했잖아. 막 계속 참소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나더러 의롭다고 말씀하세요. 우리는 행위에 의로운 게 아니에요. 여기서 의롭다는 얘기는 하나님을 경외함이 있다. 지금은 예수를 믿는 사람이다. 이게 의로운 사람이에요. 아니 세상적으로야 뭐 나보다 훨씬 의로운 사람 많겠지. 근데 예수 믿는 사람도 안 믿는 사람도 좀 덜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예수 믿기 때문에 의로운 겁니다.
감사하지요? 그 천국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의롭다 받았기에 천국 가는 거지, 내가 예수 안 믿고 막 착한 일 많이 하고 뭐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거는. 오늘 여기서 의롭다는 얘기는 하나님을 경외함이 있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만약에 요셉이 입을 열면 내 아내 마리아가 나와 잠잔 일이 없는데 저렇게 잉태를 했어요. 입을 열면 마리아는 돌에 맞아 죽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요셉은 야, 율법적으로는 돌에 맞아 죽어야 되는데 율법의 진짜는요, 용서와 사랑입니다. 이해가 되세요? 열 가지 계명을 예수님이 딱 축소했어요. 두 가지로. 온 마음을 다 하나님 사랑해라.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라. 이게 모든 율법과 강령의 전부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 요셉은 율법의 법으로는 돌에 맞아 죽어야 되는데 더한 것은 용서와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가만히 끈 내가 입을 다물면 되지. 그 마리아가 살지. 잘 읽어봐요. 이십 절이죠. 이 일을 생각할 때에 빨간 줄, 어째 우리 마리아가 이런 일이 있을까? 그렇지 않은 여잔데, 정숙한 여인인데 어찌 이럴까라고 생각을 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빨간 줄. 그러니까요, 잘 이해가 안 될 때는 와서 기도하십시다. 어째 이런 일이라고 발 동동 구르지 말고, 어째 내게 이런 일 그러지 말고, 투덜거리지 말고 와서 기도를 해요. 하나님, 어째 이런 일이 발생했나요? 내가 늘 새벽을 깨우는데 왜 이런 어려움이 발생했지요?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다시 한번 읽어봐요. 이십 절이죠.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답을 말씀하잖아요. 아니, 고민거리를 왜 사람을 찾아가는 거예요? 왜 점쟁이한테 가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은 삼십 퍼센트가 점쟁이 찾아다닌다네요. 바보 같은 거 아니에요? 인생의 답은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딱 새벽에 도우신 하나님 응답을 받으십시다. 새벽에 기도하다가 치유를 받으시고 끌어안고 나와요. 하나님 의사가 못한답니다. 아, 치료약이 없답니다. 그럼 딱 알아차려야지. 나를 만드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나를 고치신 분이 하나님이시지. 의사가 잘 못한다는데, 경험이 없다는데, 이런 병원은 경험이 없다는데 뭘 가서 엎드리고 있어요. 다 나오셔야지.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 나를 만드신 하나님, 주의 손길로 치료해 주시옵소서.
아, 나는 이 문제가 왜 이런지 잘 모르겠어요. 내가 살려고 애를 쓰는데 왜 이런 어려움이 많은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무슨 뜻이 있나요? 물으시면 오늘 말씀하잖아요. 이십 절 다시 한번요. 그 일을 생각했다는 거예요. 어째 우리 아내가, 어째 마리아가 나하고 약혼하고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 고민하는데요. 딱 주의 사자가 말씀하잖아요. 요셉아, 두려워할 거 없어. 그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니라. 이십일 절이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빨간 줄 이름까지 다 지어줬네요. 보통 집안을 따라가는 거 아니에요? 막 집안 돌림자 따라가는데, 아니 주의 사자가 이름은 예수야, 예수. 근데 보세요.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예수란 이름의 뜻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예요. 이게 예수란 이름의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 이름대로 예수님이 나의 죄를 사하여 죽으시는 거예요. 또 읽어봐요. 이십이 절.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게 우연한 게 아니고 잘 보세요. 창세기 삼 장, 그래서 창세기 공부하고 있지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여자의 후손이 이제 짓밟는 거예요. 머리를 상하게 하는 거예요. 뱀의 머리를. 이게요, 전부입니다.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 마리아는 요셉과 잠을 자서 생 게 아니에요. 성령으로 잉태했습니다. 오늘 여자의 후손으로, 여자의 후손으로 이렇게 해요. 그게 이미 이사야서가 예언하고 이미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하나님 직접 말씀한 거예요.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짓밟을 것이다. 뱀은 사람의 뒤꿈치를. 근데요, 요한복음 이 장에 보니까 가나 혼인잔치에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그때 예수님 어머니가 예수님께 와가지고, 예수요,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그때 이렇게 말합니다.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놀랍지요? 어머니, 너서 그렇게 말 안 했어요? 여자여, 너무 상관이 있습니까? 아, 놀라운 일이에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장에 여자의 후손은 오늘 이 얘기입니다. 예수님이세요, 예수님. 그 성경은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잖아요. 구약은 오실 예수님, 신약은 오신 예수님, 이건 다시 오실 예수님. 성경은 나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라고 요한복음 오 장의 말씀 보세요. 성경 나에 대해 기록한 거야. 그러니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이 키예요, 키.
예수님이 오실 것을 이미 이미 약속하셨어요. 자, 다시 한번 읽어봐요. 이십삼 절이죠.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자, 첫째, 예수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고, 두 번째, 임마누엘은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제는 걱정이 없지요. 아니, 허물투성이라 본질상 진노의 자녀라 지옥 갈 수밖에 없었는데 그런 나를 살려내려고 죽으셨고, 그분이 나를 살려내고 떠나간 게 아니고 성령으로 함께 하시잖아요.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할 것이라고. 너희를 떠나지 않을 것이라고. 뭐가 문제냐면요, 하나님은 나를 떠나지 않는데 내가 하나님을 떠나는 거예요. 조금 잘 살겠다고 떠나고, 아프다 건강하고 떠나고, 그러니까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주님 안에 거하기만 하면 인생은 승리합니다. 이렇게 새벽을 깨우고 막 출발하니까 기분 좋으시지요. 오늘 막 하나님 역사까지요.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어째 기분이요, 오늘은 잘 안 될 것 같아. 오늘은 뭔가 막힐 것 같아. 그러니까 안 되는 거지. 다 기도하고 막 세상으로 우리 밥이요. 하나님 함께하면 능히 승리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러면 잘 돼. 하나님이 잘 되지요. 읽어봐요. 이십사 절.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자, 그 빨간 줄, 주의 명령대로, 주의 분부대로 네 아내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어요. 분부대로 데려왔어요. 이십오 절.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않았어요. 빨간 줄. 함께 잠자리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낳음의 이름을 예수라 했습니다. 세 가지 순종이지요. 자, 하나님은 순종의 사람을 쓰세요. 사울왕이 불순종해서 버림받았어요. 네가 내 말을 거역하니 나도 널 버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한다고 천국 가는 게 아니야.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자, 그래서 세 가지 순종을 했는데, 첫째는 주의 사자가 말한 대로 아내를 데려왔어요. 잉태한 아내 마리아를 데려왔어요. 그리고 동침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름을 예수라 했어요. 아마 요셉 집안의 이름은 있을 거 있을 건데, 그런데 주의 사자가 말씀한 대로 예수라 이름을 지었다 그랬습니다. 저는 두 가지 기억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시대 시대마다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지금은 사람을 통해 일하세요. 이 마지막 때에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죽어가는 영을 살리기를 원하십니다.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지옥 갈 영을 살려내라 그런 얘기예요. 거기에 쓰임받는 도구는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래서 금년에 꼭 한 사람을 전도하려고 이름을 좀 적어내시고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제일 좋아하는 거라잖아요. 왜 너만 천국 가냐? 이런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에 부자가 죽어 지옥 갔잖아요. 매일 먹고 마시고 막 그러다가 지옥 갔는데 위를 바라보니까 나사로가 있는 거예요. 자기 대문 앞에 누워서 거지했던 나사로가 딱 하늘나라에 있는 거예요. 뭐라고 그러지요? 나사로를 보내서 내 타들어간 혀를 좀 서늘하게 해주시고 못 살겠어요. 안 돼. 오고 갈 수가 없어. 한번 갈라지면 못 와. 그랬더니 애걸복걸해요. 그러면 내 집에 형제 다섯 명 있는데 꼭 나사로 보내서 이곳에 오지 않도록 가서 전해줘요. 그것도 안 된다네요. 세상은 전도자가 많이 있어. 전도자 말 안 들면 아, 교회가 많이 있잖아. 안 들면 나사로가 안 돼. 이런 부자 나사로가 지옥에 떨어지고 애걸복걸해요. 아, 나사로 내 집안에 보내서 형제 다섯 명이 하나님 모르는데 꼭 전해주겠어요. 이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천국과 지옥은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에요. 천국은 영원히 즐거운 곳이고 지옥은 영원히 고통받는 곳이에요. 부자가 얘기잖아. 막 다 들어간 혀를 서늘하게 해주세요. 물 한 컵도 아니고 손가락 끝에 막 안 돼. 그것도 안 돼. 넌 살았을 때 다 누렸잖아. 너 잘 먹고 잘 살았잖아. 너 예배도 안 드렸잖아. 주일 놀러 다녔잖아. 와, 주님 말씀하세요. 제일 먼저 생각난 게 형제 다섯 명이요. 이곳이면 안 된다는 거죠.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첫째로 하나님 오늘도 우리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시는데 오늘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 오시는 통로가 됐습니다. 선택받음에 감사하십니다. 하, 나에게 목사란 직분을, 장로란 직분을, 권사란 직분을 줬어요. 너무 감사한 거요. 이거요 소홀히 하지 말아요. 나중에 책망 받을 거예요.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나를 충성되게 여겨서 내게 직분을 맡기셨으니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에요. 목숨 걸고 일하십시다. 주님 말씀하시고 준행해야지. 요셉아, 걱정할 거 없어. 성령으로 잉태된 거야. 아들을 낳을 거야. 예수라고 이름을 지어라. 오, 하나님 말씀하잖아요. 자, 선택받음에 감사하고 의의 병기로 살아가셔야 돼요. 의의 병기로. 자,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래. 의로운 사람이다. 그리고 두 번째는 보니까, 야, 하나님 앞에 신중한 사람이요. 이거 막 멋대로 하지 않, 감정대로 하지 않았어요. 막, 아, 일이 왜 일어났을까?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세 번째, 오늘 말씀 보니까 정말 순종의 사람이 순종의 사람. 말씀한 대로 그대로 이렇게 해요. 잉태된 마리아를 데려왔어요. 동침하지 않았어요. 아들 낳으며 예수라 이름 졌습니다. 하나님은 너무 잘하시지. 왜 저와 여러분을 선택했겠어요? 하나님 쓸만하니까.
아멘. 하나님이 안 부르시면 누구도 이 자리에 올 수 없어요. 하나님 나를 충성되이 여겨서 야, 우리에게 이런 직분을 줬어요. 잘 감당하십시다. 두 번째, 오늘 예수님께 이 땅에 오신 것은 우연한 일이 아니고 선지자가 말한 대로 기록된 대로 예언의 성취입니다. 그러면 반드시 모든 성경은 이루어집니다. 주님 곧 다시 오십니다. 주님 다시 오세요. 마지막 때는 노아의 때와 같대. 다 먹고 마시고 시가하고 장가가고 한 명도 구원을 받지 못했어요. 노아의 때와 같답니다. 두렵잖아요. 두렵잖아요. 교회가 이렇게 많은데 그때 방주를 짓는 백년가에 방주 짓는 거 다 봤어요. 그리고 마지막 일주일 얼마나 노아가, 노아가 목청 터나가도 외쳤는데 한 명도 안 들어와서 안 들어왔어. 마지막 때는 노아의 때와 같다. 깨어서 기도하십시다. 등과 기름을 준비하셔야 돼요. 예수님은 나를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에요. 예수님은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밤도 오늘도 신이 나는 거예요. 예수님만 있으면 됩니다. 예수님만 충분합니다. 하나님 저를 예수님 증거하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전하는 전도자가 되게 하옵소서. 지옥 갈 영혼 살려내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십육 년을 준 거예요. 사명 잘 감당하시고 복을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